양파에 고추장 얹어 싸 넣어. 안녕하세요, 나는 이창우다 이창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메뉴는 양념 닭갈비예요. 이 닭갈비 제품의 특징은 이 포장 단위가 200g 단위로 이렇게 한 팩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처럼 혼술이나 혼밥을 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리뷰할 제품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쿠캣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한 팩의 포장 단위는 200g이에요. 그래서 혼자 먹고 치우기 딱 좋은 양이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쿠캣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팩을 3봉 동시에 사면 9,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 말고 2인분짜리 팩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리 방법은 냉동식품이기 때문에 냉장 잘 하셔가지고 팬에 잘 타지 않게 드시면 되시거나 아니면 요 팩 상태로 중탕도 가능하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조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 우동살이랑 요 치즈 믹스는 요거 살 때 쿠캣에서 같이 구매를 할 수가 있어서 같이 곁들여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것도 같이 한번 곁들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익혀서 다시 올게요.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일단 조리할 때 불편한 점을 먼저 꼽자면 그냥 굽기에는 혹시나 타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이 될 정도로 너무 양념이 질어서 저는 물을 아주 조금 넣었어요. 아주 조금 맛을 해치지 않을 정도만. 생각보다 그 치즈믹스 양이 100g 정도가 되는데 양이 꽤 돼서 저는 일단 요 조금만 퓨어하게 먹어봐야 또 요거 맛대로 요거 맛대로 맛을 표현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요 귀퉁이만 치즈를 좀 뿌려서 조리를 했고요. 또 한 가지는 여기에 그냥 이것만 조리를 하는 것보다는 부가적인 야채들을 같이 넣어서 조리를 해야 어느 정도 충분한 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프라이팬에 딱 부었는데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양파 같은 경우는 조리할 때 채수가 조금 나오니까 이거랑 같이 익혀 드시면 아무래도 그 물을 따로 넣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채소를 첨가해서 익혀 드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좋았던 점은 처음 포장을 탁 까자마자 그 맛있는 향이 내 코를 팍 자극했다라는 게 기분이 좀 좋았어요. 아, 이번에 선택은 내가 틀리지 않겠구나, 요런 느낌이랄까요. 자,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맥주 한잔 하면서 입을 싹 헹구고 <laughs> 건배 가시죠. 청이야. 어우, 좋아. 자, 그러면 먼저 치즈가 없는 부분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식감 자체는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좋아요. 이게 잡육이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닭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식감적인 부분은 야들야들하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한 입만 먹어본 상태이긴 하지만 맵기 상태는 전혀 맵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살짝 새콤한 맛이 나면서 감칠맛도 살짝 돌아요. 새콤한 맛이 왜 나지? 맵기가 없으면서 약간 감칠맛이 도는 맛이어서 저는 굉장히 첫 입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치즈 있는 곳. 맛있네. 맛있어요. 그 홈페이지 상에 보면 야채를 갈아서 만든 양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끝맛이 텁텁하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고 감칠맛이 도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솔직히 양적인 면은 너무 좀 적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제가 지금 두 덩어리 먹었거든요. 물론 이 덩어리가 자르지 않은 상태여서 큼직큼직하긴 한데 그 두 덩어리 빼고 하나, 이건 좀 크네. 큰 놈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총 8덩이 들어있는 거예요. 얘를 반 자른다고 쳐도 10덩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10입이면 끝나요. 우동사리 같은 걸 첨가하지 않으면 이것만 먹기엔 너무 적은 양입니다. 물론 가격대가 3,500원대이긴 하지만 이 양에 비하면 그렇게 저렴하다고는 볼 수는 없는 가격인 것 같아요. 자, 그럼 한 잔 더 먹고 쌈 싸 먹으면서 리뷰를 이어가도록 하지요. 건배하시지요. 장이야! 아우, 좋아. 자, 여기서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는 해요. 요거 자체가 간이 어느 정도는 좀 세게 되어 있어요. 그 간이 세게 되어 있는 이유 자체가 야채라든지 이런 것도 더 추가해서 먹으라는 그런 <laughs> 의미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얘만 먹기엔 양이 너무 적어요. 물론 사람마다 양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양이 너무 너무 적어요. 그럼 쌈 싸 먹으면서 양파, 고추장 살짝. 청양고추.
확실히 뭔가 야채류를 곁들여서 먹으니까 훨씬 더 풍미도 살고 훨씬 더 맛있어져요. 이거를 구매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조리를 할 때 양파나 양배추 같은 것들을 꼭 넣어서 드셔야 어느 정도 양도 될 수 있고 맛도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맛은 있어서 이걸 지금 다 먹어버리고 싶어요. 근데 우리에게는 우동이 있잖아요. 우동을 좀 넣어 먹어야. 이걸 좀 가위로 좀 잘라서 우동을 같이 한번 볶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치즈 믹스는 꼭 같이 사서 <laughs> 넣어서 드시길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 치즈 있는 놈하고 없는 놈하고는 정말 요 맛이 천지 차이네요. 그러면 간장 먹고 우동 볶아서 다시 청이야. 자, 이렇게 우동까지 볶아왔어요. 이 접시 자체가 달라졌어요. 우동 양이 꽤 됐긴 했는데요. 그냥 한 방에 다 해버렸습니다. 아, 그리고 우동사리 같은 경우는 이 면이 너무 좀 짧아요. 좀 잘 부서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단점처럼 느껴졌고요. 그리고 치즈믹스는 이렇게 붓고도 남았어요. 치즈믹스 100g이 양이 꽤 되네요. 자, 이렇게 닭갈비는 닭갈비대로 쌈 싸 먹고 우동은 또 우동대로 먹고 요 구성 괜찮네. 그 닭갈비가 양이 좀 부족하면서 나한테 아쉬움을 줬던 부분을 이 아이가 날 해소해 주길 너무나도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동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면이 너무 짧아서 너무 짧아 면이. 이 치즈의 고소한 향이랑 이 우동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근데 솔직히 이 양념이 너무 조금 적다 보니까 이 우동이 섞였을 때 조금 간적으로 좀 많이 좀 밍밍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우동 양이 꽤 됐긴 했는데요. 그냥 한 방에 다 해버렸습니다.
이창우입니다.
맥주 한잔 먹으면서 청야! 좋아. 요렇게 살이 살아있는 건 상추랑 양파 큰 놈이랑 고추장 싸서. 자, 그럼 이제 총평입니다. 이 닭갈비 자체의 양념과 그 고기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국내산 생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잡냄새나 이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좋았고요. 양념은 뭐 이게 끝맛에 텁텁한 맛이나 뭐 이런 기분 나쁜 부분이 전혀 없이 감칠맛이 많이 돌아서 저는 이 양념과 고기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아무리 좀 3,500원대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 정도 양에 싸다고 느껴지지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 고기 자체가 굉장히 특별한 맛을 내지는 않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는 닭갈비집에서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맛 수준이거든요. 이 200g이란 단위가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중에 2인분을 시켜 먹던지 아니면 야채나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첨가를 해서 먹을 것 같아요. 이 양념 자체가 볶음밥을 하면 당연히 맛있을 맛이에요. 여기에 계란 후라이 하나 넣고 김가루 넣으면 그냥 뭐 참기름까지 넣으면 그냥 뭐. 이 우동은 소분하기 좋게 이렇게 막 딸싹딸싹 달라붙어 있지는 않아요. 먹을 만큼만 빼서 소분해서 보관했다가 그거 나중에 꺼내 먹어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론적으로 맛은 있었다! 하지만 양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가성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뭐 꼭 야채라든지 이런 부가적인 사리를 꼭 같이 첨가해서 드시기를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너는 또 사 먹을 거냐? 라고 여쭤보신다면 저는 또 사 먹습니다. 대신에 200g짜리가 아닌 2인분짜리나 혹은 이거를 세 봉을 한 번에 사면 9,900원을 할인을 해주니까 그렇게 사서 좀 여유있게 먹던가, 저는 그렇게 선택을 하도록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 남은 음식과 맥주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시고, 제 리뷰가 안주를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드셨다는 전제하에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